자, 저희들이 홍보하는 툴이 몇 가지가 있냐면, 일단 현수막, 그 다음 배너, 이젤, 그다음 홍보용 명함 하고 물티슈, 그리고 이 구동기관으로 홍보를 저희들 할 거예요. 일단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어, 배달 수행하면서 자동적으로 스티커에서 홍보가 될 거고, 나머지는 제 차인데 지금 차를 저기다 세워놓은 이유는 뭐냐면, 근데 막 세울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월정에는 이 서프 인구들이 되게 많아요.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죠. 그죠? 일단 눈 돌리면 보이죠. 일단 여기는 배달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일단 배달 된다는 것부터 인식을 바꿔버려야 돼요. 어, 그럼 하나하나 둘 콜이 증가를 할 겁니다. 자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정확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홍보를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